자, 수화를 위한 동아문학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내용 정리도 한번 하고 외워야 될 요소, 특히 어떤 심리나 평가나 이러한 것들 추가되면 이 부분들 연결해서 갑시다. 자, 두 개만 딱 할 겁니다. <clears throat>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라고 했는데 누군가 나에게 뭐 시와 시인에 대해서 물어본 거야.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시가 뭐냐고. 근데 김종삼 자신은 화자는 시인인데 누가 왜 시인이 뭐냐고 물었을까라고 보니까 나는 시인이 못됨으로 잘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스스로 반성하고 성찰하는 건데 자기가 이 조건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잘 알 수 없으나 계속 해볼게요. 무교동과 종로와 명동과 남산과 서울역 앞 그리고 저녁역 남대문 시장 아니라 그랬는데 <coughs> 우리는 서울에 안 살아서 모르지만 이 지역이 원래 상인들, 공인들 그리고 많은 수많은 지나다니는 일반 서민들이 많이 다니는 곳입니다. 그럼 이곳을 지나다니면서 빈대떡, 뭐 지금은 나름 비싼 음식일 수도 있으나 그때 빈대떡은 정말 저렴한 음식, 서민들이 먹는 음식인데 누가 나에게 시인이 뭐냐고 물었는데 일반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에서 저렴한 음식을 먹으면서 생각한 거지. 그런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이 엄청나게 고생이 되어도 순하고 명랑하고 맘 좋고 인정이 있으므로 슬기롭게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고생스러운 상황에서도 삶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사는 밝은 서민들, 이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알파. <coughs> 알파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 시작 처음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 강하다는 의미. 뭐 알파걸, 뭐 알파맨, 뭐 이런 것처럼 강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시작이고 강한 사람들이고 고귀한 인류고 영원한 광명이고 다름 아닌 뭐다? 시인이다. 왜냐하면 시인이라는 존재가 삶의 의미, 삶에 숨겨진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 이러한 요소인데 이 삶을 지켜나가면서 버티고 강하게 나가고 싸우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시인, 즉 삶을 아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평범한 삶을 사는 소시민들에 대한 리스펙이 나타나 있는 내용이 되겠죠. <coughs> 그래서 고된 삶을 경험하고 뭐 슬기로운 삶을 향유한다, 삶의 지혜를 보인다, 뭐 이런 요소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성찰적, 경험적, 그리고 자기 일이니까 자전적, 이런 이야기 함께 보시는 거죠.
자, 그래서 시의 의미와 시인의 자격, 결국 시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나온다. 이런 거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현 방법은 크게 많이 없을 거고 특히 요거 정도 공간의 이동이 나타나 있다. 시간도 당연히 나타나 있지만 그런 것들 체크하시면 되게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결국 소시민 그리고 시인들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스터 방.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이 부분은 워딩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한 소설. <coughs> 풍자한 거다. 속세란다. 당대 어떤 삶, 어떤 삶이냐면 이런 삶을 사는 사람, 어떤 약간의 치사한 모습. 이때 치사한 모습이라고 하면 일제강점기하에서 가운데 있으면서 친일파나 아니면 친미 요런 거 하면서 변절하는 사람의 모습인데, 미스터 방이라고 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일제강점기 때는 <coughs> 신발 고치고 하는 낮은 사람이었는데 영어를 좀 어떻게 하다가 미국인 밑에 들어가서 신분을 확 바꾸게 되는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미군 소령한테 장교에게 얻어맞으면서 자신의 지위를 잃어버리는 형태. 그래서 이 미스터 방과 똑같은 어떤 변절자, 그 다음에 사람한테 아첨하는 사람은 백주사. 이 백주사는 일본에게 아첨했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둘 다 희화와 비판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누가 옆에서 저를 무어라고 부를 때 공연히 연방 툭 나온 눈으로 30도는 넉넉히 삐뚤어진 코를 벌심벌심 해가며 그래 쌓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coughs> 사람의 말에 예민하고 그 다음에 못됐게 반응한다. <laughs> 외향묘사. 그래서 대상을 희화시킨 거죠. 나쁜 놈이다. 이런 의미. 자, 그래서 손가락으로 라저기 한 점을 집어다 으득으득 씹는다 라고 해서 이제 약간 그 밥을 먹을 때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손으로 짚고 그 다음에 좀 저렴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백주사를 만났는데 이 백주사랑 다시 만나기 전에는 뭐 그냥 신발 고치는 신기료 장수였는데 지금은 뭐다? 그 통역사를 하면서 나름의 어떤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허세를 부리고 있는데 싸가지도 없고 그 다음에 지위는 좀 올라갔지만 여전히 하층민으로서의 삶의 태도가 나와 있고 허세도 있고 이러한 것을 이야기하니까 이 미스터 방에 대한 비판적인 의미 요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가보니까 백주사가 이제 옛날에는 지 밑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찍소리도 못하고 <coughs> 백주사가 예 이렇게 해서 눈치를 보는데 역시 외양 묘사 한번 보시면 쥐상호의 대추씨만한 얼굴에 양상한 노란 수염 백주사가, 그래서 되게 쥐새끼 같다, 이런 비굴한 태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주사한테 하는 이야기가 옛날엔 백주사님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백상도 좀 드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하대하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서술자 개입 형태로 나타나는데 여기서는 백주사가 생각을 합니다. 향리의 예법으로는 10년 많으면 절하고 봐야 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새끼 싸가지가 없구나. 그런데 이렇게 하지만 내가 어쩔 수 없다. 그래서 갑자기 이래 보여도 나는 3대조가 진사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백주사가 이제는 모든 걸 다 잃어버렸는데도 여전히 나 옛날에 이랬어라고 폼 잡고 있는 모습인데 전반적으로 허세를 부리고 일하는 모습이 전부 다 인물에 대한 희화죠. 가치도 없고 그냥 나이만 많으면 된다, 몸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까게 되는 겁니다. 자, 계속 가봅시다. <coughs> 자, 이래 보여도 나는 3대조가 진사를 하였고 그 첩지가 시방도 버젓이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 둘 다 친일파, 뭐 통역 이렇게 해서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는 인물, 요 부분 내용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요 부분 내용 또 볼게요. 요약적 제시라고 해서 백선봉이 뭐 했다 이래서 앞으로 요약적 제시는 이런 거 보면 돼요. 여러 긴 시간의 일을 뭐 1년이면 1년, 몇 달이면 몇 달 끊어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제시해주고 이와 관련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빨리 스피디하게 넘어가는 거, 요 부분의 요약적 제시죠. 그래서 백주사의 아들 백선봉이 이 짓을 했고 거기서 백주사가 돈을 모았다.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왔는데 2단 페이지 보시면 뭐다? 친일파가 이제 박살나는 상황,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여기서 백선봉은 팔이 부러지고 첩은 머리가 뽑히고 목숨만 살아서 집으로 도망왔다. 인물의 희화가 되죠. 그 백주사는 즉 아들 때문에 나쁜 짓 해서 돈 벌고 이랬는데 백주사는 <coughs> 비싼 여관밥을 사 먹으면서 어떻게 하면 분풀이하고 돈을 찾아올까? 친일파로서 자기가 잘못한 건 생각하지 않고 돈을 다시 찾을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전형적인 나쁜 놈, 디스 당하는 놈 이렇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현재에 있다가 잠시 과거로 갔죠. 그러니까 백주사하고 미스터 방이 앞에서 만났는데 백주사의 과거 잠깐 이야기하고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아, 이제 임마한테 어떻게 좀 잘 보여서 내가 복수도 하고 돈도 찾아봐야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 미스터 방 만난 이야기 나오죠. 쪼롬이 나오다가 26페이지 보시면 옛날에 영화라는 게 좋은 일이 꿈이 되어버리고 뭐 요렇게 됐다 이야기 나오고 난 뒤에 쪼롬 넘어가면 자, 27페이지 21번째 줄부터 봅시다. 흰말, 쉰말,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라 참 이승만 박사도 내 말 한마디면 고마한다 재빨이지요 라고 했는데 이때 이승만이 대통령이고 그런 건데 뭐 자기가 미군 밑에 있으니까 지가 말 한마디만 하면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한다는 허세를 계속 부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오고 이라고 있는데 뭐 폼 잡고 뭐 미시다방 이래서 하는 이야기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부분 한번 보죠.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웃기게 변해지는데 28페이지 보니까 2층인가에서 위에서 이제 열심히 양치하고 양치물을 밖으로 택 뱉으려고 하는데 그 나가서 있는 순간 누구? 미군이 딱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통에 보니까 hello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뿜 뿜어버려서 얼굴에 양잿물이 툭 튀어버렸죠. 자, 여기서 해학적인 요소는 미군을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에 미스터 방이 겪는 뭐 이제 사태가 더 중요한 거죠. 놀라 질겁을 하였으나 이미 뱉어진 양칫물은 냄새와 더불어 백절폭포, 과장된 겁니다. 그러니까 해학하고 풍자의 핵심은 웃기게 만들어서 비판의 의미를 나타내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미군이 더 웃기게 당해야 미군이 화가 나서 미스터 방을 괴롭히겠죠. 그래서 백절폭포, 마치 폭포가 <coughs> 쏟아져 내리듯이 소위의 얼굴에 <clears throat> 이게 양잿물이 쏟아내렸고 열받아서 이 소위는 와서 you devil 이러면서 소위가 주먹질을 하고 미스터 방이 나가 떨어지죠. 이 쌍놈의 자식 하면서 철컥 어퍼컷으로 한 대 갈겼더라고 이렇게 빌고 있는데, 그러면 이때까지 허세를 부렸는데 정작 자기의 힘은 소위한테 나오니 소위한테 안 찍히려고 없어 보이게 막 비는 거고 그 와중에서 어퍼컷 맞아서 쓰러지는 거니까 이 사람 즉 미스터 방이 얼마나 웃긴 놈이 되었는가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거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체크하실 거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구어체라고 나옵니다. 뭐냐면 뭐뭐 하더라고 돼 있는데 판소리투 뭐뭐 걷다 뭐 이런 표현이 여기에선 잘 나오는데 채만식 소설에서는 여기서는 뭐뭐라고처럼 구어체가 튀어나오는 채만식의 어투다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특징 한번 보시면 풍자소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하에서 변절자들의 모습 나타나고 당대 세태를 반영한다. 세태소설. 그러면 의미는 풍자니까 비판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판소리 사설체 등이 나타나 있다. 그리고 인물의 행적을, 자, 이게 중요합니다. 세태소설은 사실적으로 드러내서 인마가 얼마나 양아치인지 나쁜 놈인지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그 집중된 비판의 대상이 미스터 방이고, 근데 실제로 누구도 백주사도 친일파다, 작살나죠. 그러면 결국에는 미스터 방을 까고 싶지만 한꺼번에 누구? 친일파, 친미에 붙어가지고 기회주의적 태도를 사는 삶 둘 다가 허세의 삶이고 박살이 난다. 뭐 요런 이야기 됩니다. 기회주의라는 건 요런 거죠. 자기가 노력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눈치 보다가 힘 있는 사람한테 붙어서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막 오버하고 이런 모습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이야기, 결말은 나오지 않았지만 생략된 건 나오겠죠. 이제 미스터 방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다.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미래는 끝나고 결국 백주사하고 똑같은 처지가 되겠다. 그럼 여기 숨겨진 이야기는 뭐다? 기회주의적 삶을 사는 인물의 결말이란 결국에는 비참한 현실이다. 이렇게 체크가 되겠습니다. 요 내용 위주로 해서 문맥하고 전후 보고 점검하시고요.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게 남아 있으니까 점검해 주시고 이와 관련해서 문제 푸시고 해서 미팅 하도록 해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